이 시간에는 전능해야 할 나라는 제목입니다. 전능해야 할 나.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죄인을 얼마만큼 용서해야 됩니까? 하니까 예수님께서 일곱 번을 칠십 번까지라도 해라 라는 말씀을 했습니다. 일곱 번을 칠십 번까지라도 해라. 끝까지 해라 이 말입니다. 용서의 끝이 없다. 용서의 한계가 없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하나님 돼야 됩니다. 부모가 되지 않고서는 끝까지 할 수 없습니다. 신앙인들이 창조주를, 하나님을 창조주로 믿죠. 창조주로 믿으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믿습니다. 그 전지전능한 하나님을 찬양하죠. 그 전지전능의 전제조건이 뭐냐 하면 내 사정에 대한 전지전능이에요. 내 소원에 대한 전지전능입니다. 내 고통, 내 고난, 내 아픔, 나를 중심한 전지전능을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가 단상에서 하나님의 전지전능을 믿습니까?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러면 아멘 하죠. 그 아멘의 배경이 뭐예요? 내 모든 고통과 내 모든 고난과 사정, 소원을 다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전지전능을 믿는 거예요. 창조는 전지전능으로 했지만은 창조된 이 세상을 대하시는 하나님은 그 의미가 아닙니다.
자식을 낳는 거는 엄마 아빠의 전지전능이에요. 이 세상에 어떤 과학도 사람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엄마 아빠는 사랑을 통해서 아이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전지전능하죠. 낳아놓고, 낳아놓고 아이에게 모든 걸 다 해줄 수 있습니까? 그건 아닙니다. 아이가 원한다고 모든 것을 다 이루어줄 수 있습니까? 그건 못합니다. 거기에 전지전능은 그 의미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신앙자들이 하나님을 전지전능한 하나님으로 믿는 것은 굉장히 이기적인 신앙이에요. 그건 종교적인 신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할 수 있을 것이다. 하나님이기 때문에, 창조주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된다. 창조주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믿어야 된다는 믿음이에요. 이기적인 믿음이에요. 우리 교회를 위한 하나님, 내 사정을 위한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에요. 그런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전지전능은. 전지가 뭐예요? 내가 다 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다 안다 이 말이 뭡니까? 내가 네 사정을 다 안다, 네 고통을 다 안다, 네 소원을 다 안다. 그래서 내가 다 이루어진다. 그 다 이루어집니까? 그래서 교인들의 소원이 다 이루어집니까? 내가 다 안다. 그 말이 무슨 말이냐? 내가 네 모자람을 다 안다. 네 허물을 다 안다. 네 부족함, 네 죄를 다 안다. 너만 아는 게 아니라 네 조상까지도 난 다 안다. 하나님이 조상까지 다 알았죠. 노아를 통해서 아담의 섭리를 하는 것 보면 노아의 조상을 알았죠. 아브라함을 통해서 노아 아담의 섭리를 하는 것 보면 아브라함의 조상을 알았죠. 다 아는데 용서 못할 것을 다 알아요. 내가 네 다 안다. 그러나 그러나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나는 너를 용서한다. 나는 너를 받아들인다 하는 사랑의 전능이에요.
하나님의 전능이 뭐냐? 사랑의 전능이야. 자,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그 사람을 다 안다. 너의 허물을 내가 다 안다. 너의 죄를 다 안다. 너의 모자람을 다 안다. 너의 부족함을 다 안다. 그래서 나는 네게 만정이 떨어진다. 이거잖아요. 사랑의 무능이 우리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전능이 뭐라고요? 네 부족함, 네 죄, 네 허물, 너의 모자람 다 안다. 그러나 나는 너를 받아들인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나는 너를 용서한다. 나는 너를 기다린다. 그 사랑의 전능이 하나님의 전능이고, 사랑할 수 없고 용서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는 내용을 다 아는 거예요. 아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를 사랑한다. 우리는 뭐라고요? 난 네 죄를 다 안다. 네 허물을 다 안다. 네 부족함을 다 안다. 네 조상의 죄도 다 안다. 다 알아서 나는 네게 만정이 떨어졌다. 그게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에 무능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씨가 사랑인데 그 하나님의 씨와 씨의 사랑이 무능해져 버렸다. 성공을 했다는 게 뭐예요? 성공을 했다는 게 세상에서 부귀와 영화죠. 부귀와 영화와 권세를 가진 게 성공인데, 이 성공을 할 때마다 굉장히 짜릿한 쾌감을 느끼죠. 성취감을 느끼죠. 그 성취감이 뭔 줄 압니까? 한여름의 탄산수 같은 거예요. 더운 여름에 목이 말라서 시원한 탄산수를 한 잔 마시면 정말 시원하죠. 속이 뻥 뚫리죠. 그게 유지가 됩니까? 더 갈증이 납니다. 갈증을 견딜 수가 없습니다. 차라리 안 먹는 게 낫습니다. 세상의 성공은 하면 할수록 갈증나는 성공이에요.
용서와 사랑의 능력이 성공이에요. 어제 어느 정도 용서해야 됩니까? 일곱 번을 칠십 번까지라도 해라. 끝까지 해라. 포기하지 마라. 그 말은 부모 되라 이 말입니다. 부모만이 그럴 수 있습니다. 부모만이 그럴 수 있습니다. 어떤 부모가 아들이 물에 빠져서 익사를 했어요. 여름에 캠핑 가가지고 같이 간 거예요. 부모하고 같이. 그런데 아들이 물에 빠졌어. 그런데 그 아들이 물에 빠진 아들을 익사한 지 오 분 만에 건졌어요. 건졌는데 심폐소생술을 해도 살아나지 못하고 결국은 사망했어요. 그런데 그해 여름에 뉴스에 다른 데서 익사를 했는데 십 분 만에 건졌는데 심폐소생술을 해서 깨어났어요. 그걸 보고 그 사람이 완전히 그냥 속된 말로 돌아버렸어요. 십 분 만에도 깨어났는데 오 분밖에 안 했다 이거야. 오 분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그건 틀림없이 깨어날 게 돼 있는데 자기가 죽음을 방치했다는 거야. 그건 이성적으로 말이 안 되죠. 삼 분 만에 죽어도 죽는 거예요. 일 분 만에 죽어도 죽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아버지는 십 분 만에 깨어난 사람이 있는데 오 분 만에 왜 안 깨어났겠냐 이거야. 그런데 그때 구조활동한 사람들이 잘못했다는 거야. 그리고 자기가 너무 성급히 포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아들을 죽였다는 거야. 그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지 못했어요, 그 사람이. 이게 부모예요. 나는 포기하지 않는다. 그래서 부모는 사랑으로 전능한 거예요. 최소한 자기 자식에게만은 사랑으로 전능해요. 하나님의 전지전능이 뭐냐? 허물을 알면서 나는 너를 받아들인다는 사랑의 전능성입니다. 그 사랑의 전능성이 진정한 능력이야. 과학자들이 굉장한 능력으로 무슨 물건을 만들고 발명하지요. 그건 세월이 지나면 퇴색됩니다. 처음 자동차를 발명한 자동차를 요즘 만드는 자동차하고 비교를 하면 정말 우습죠. 요즘 최첨단 자동차를 앞으로 오십 년 뒤에 나올 자동차 옆에다 갖다 놓으면 얼마나 유치하겠어요.
과학적 능력은 세월이 지나면 퇴색돼요. 사랑의 능력은 영원한 거야. 그래서 사랑의 능력을 가지기 위해서는 예수와 석가 이런 분들이 사, 사랑의 능력, 자비의 능력을 갖기 위해서 어떻게 했나? 자신의 마음을 관리했습니다. 내 돈은 타인이 관리할 수 있습니다. 내 몸도 의사가 관리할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은 내가 관리해야 됩니다. 내 마음을 관리할 수 있는 그 능력이 사랑의 능력이에요. 사랑의 능력을 가지면 관리가 돼요. 그래서 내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인 가정에서 사랑의 능력이 있어야 돼요. 부부지간에 사랑의 능력을 가져야 돼요. 사랑의 능력이 뭐예요? 아내가 실수를 했다. 남편으로서는 사랑 못합니다. 아버지가 돼야 됩니다. 아내가 실수를 했다. 남편이 실수를 했다. 아내로서는 사랑 못합니다. 어머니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자는 세 가지의 얼굴을 동시에 가져야 돼요. 딸의 얼굴, 아내의 얼굴, 어머니의 얼굴. 남자는 아들의 얼굴, 남편의 얼굴, 아버지의 얼굴. 사랑의 능력을 갖게 되면 사랑의 전지 전능을 누가 가졌다고요? 부모가 가졌어요. 그래서 부모는 자식의 허물을 보고 더 진실해져요. 자식의 모자람 앞에 더 진실해져요. 더 간절해져요. 그래서 나는 너를 다 안다. 사랑에 무능한 사람은 나는 너를 다 안다. 그래서 나는 정떨어졌다. 난 너를 버렸다. 그런데 사랑의 능력을 갖게 되면 나는 너를 다 안다. 그래서 나는 너에게 더 간절하다. 그래서 나는 너를 더 사랑한다. 이런 사랑의 능력을 갖게 될 때, 이런 사람이 될 때, 태어날 때는 사람으로 태어나서 죽을 때는 신성한 인간이 되는 거예요. 태어날 때는 누구나 자식으로 태어나죠. 죽을 때는 부모로 죽잖아요.
자식은 사랑에 무능해. 자신밖에 몰라. 그런데 부모가 되면 사랑에 전능해. 이것 보면 태어날 때는 피조물로 태어나서 죽을 때는 창조주의 의식을 가지고 죽어야 됩니다. 그래서 용서와 사랑은 배움이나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배워서 노력해서 하자 하자 해서 되는 게 아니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해야 됩니다. 사랑의 전능성을 가지면 그냥 해야 됩니다. 사랑이 전능해지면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미스 코리아? 외모가 아름답죠. 가장 아름다운 이목구비를 갖게 돼요. 가장 아름다운 눈이 어떤 눈이에요? 쌍꺼풀 지고 아주 예쁜 눈? 아름답게 보는 눈이에요. 모든 걸 아름답게 볼 수 있는 눈. 그 눈이 가장 아름다운 눈이에요. 가장 아름다운 귀가 뭐예요? 모든 것을 귀하게 들을 수 있는 눈, 귀. 나를 향한 험담도 귀하게 들을 수 있는 귀. 나에 대한 칭찬도 걸러서 들을 수 있는 귀. 가장 아름다운 입은 뭐예요? 아름답게 말할 수 있는 입. 사랑의 말을 할 수 있고 용서의 말을 할 수 있는 그 입이 가장 아름다운 거죠. 사랑의 전능성을 가져야 됩니다. 신앙을 왜 하나? 사랑의 전능을 얻기 위해서예요. 신앙을 왜 하나? 나를, 나는 너를 다 안다. 그러나 나는 너를 사랑한다. 얼마만큼 용서해야 됩니까? 일곱 번을 칠십 번까지 해라. 포기하지 마라. 포기가 빠를수록 너는 사랑에 무능한 사람이다. 포기하지 않고 오래 갈수록 사랑의 능력이 있는 사람이다. 사랑에 전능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다.
하나님은 사랑에 전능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용서할 수 없고 사랑할 수 없는 죄인을 찾아오신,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이라서 나에게까지 하나님은 오신 겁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사랑에 무능했다면 하나님의 구원섭리는 내게 오기 전에 이미 끝났습니다. 이미 포, 에덴에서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전능을 찾아야 할 나다 하는 겁니다. 마치겠습니다.